안녕하세요. 아이엠 제아입니다. 오늘 굉장히 뵙기 힘든 분을 모셨는데요. 반영구 협회에서 감각차이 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이십 년 차 반영구 화장을 하고 있는 베테랑 테크니션 김소윤이라고 하고요. 대한문신사 중앙회라는 협회에서 수석 부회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장님이 너무 귀한 자리에 불러주셨으니까 최대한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외에 나와서 원장님이랑 같이 인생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랑, 일, 뷰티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다뤄볼까 해요. 구독자분들이 이것저것 많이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십 대 직원들이나 친구분들 소통 잘 되시나요?
나 너무 잘 되지.
네.
근데 이십 대 친구들하고 소통 너무 잘 돼.
혹시 그래도 소통이 잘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래도 세대 차이가 조금 느껴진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좀 소개해 주세요.
진짜? 그래서 처음에 엠비티아이가 처음 나왔을 때 엠비티아이가 뭔지도 몰라가지고 몰라요 그런 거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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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고객님들 몇 번 재방문하면서 아 검사 좀 하시라니까요 해가지고 이엔티제이.
그래서 뭔데? 난 노력해. 꾸준히 이십 대와 소통하려고 엄청 노력해.
뭘 보고 그렇게?
그 특히 음악을 많이 들어.
아,
요즘 유행하는 음악은 뭐니? 그 특히 우리 조카, 조카가 이십 대거든. 그러면 그치.
어, 약간 이혼 스멜 나는데?
별로 나는 세대 차이를 느낀다고 생각 안 하는데 그들은 이게 어, 난 너무 좋지.
그게 세대 차이야.
그걸 물어보는 것 자체가
어.
<laughs> 그게 세대 차이라고.
난 전혀 못 느껴.
그게 세대 차이라서.
근데 노력, 노력해, 나는.
그렇습니다.
그냥 그 나이, 나는 스스로는 나이 차이가 나는 사람들하고 나이 자체를 그냥 이 기억 속에 지워버리거든. 나는 지금 이 원장님이 몇 살인지 지금도 몰라. 머릿속에 지워, 중요하지 않은 거라고 내가 스스로 머리에서 지워버렸.
어, 근데 그건 저도 그래요. 응. 사람 대할 때 저는 나이를 별로 궁금해하지 않고, 나이가 중요하지 않아요.
에스엔에스 많이 하잖아요. 에스엔에스 예를 들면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내 얼굴이나 일상생활에 대해서 많이 올리는데 혹시 많이 하고 계신지?
에스엔에스는 나이를 따라갈 수가 없더라.
에스엔에스는 못 따라가. 내 성향도 있기는 한데 나는 어디를 놀러 가도 내 눈으로 담는 걸 좋아하지 내가 직접 보고 사진으로 남기는 걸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사진 찍는 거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지금 내가 현재 만약에 여기 있어. 나와 같은 장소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즐기지 그 에스엔에스에 내가 모르는 사람들이 꾸며진 나의 일상을 보거나 하는 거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질 않아서.
어, 맞아.
두 분은 뷰티 쪽에 계시고 외모도 그렇고 스타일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놀라운데 필요성은 느끼세요?
아, 필요성은 완전 느껴요.
그래서 완전 느끼죠.
요즘에. 근데 그게 좀 욕심에서 비롯된 것 같아, 나는.
어,
내가 만약에 에스엔에스에서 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면 내 있는 그대로의 정말 너무.
아니, 작품만 보여줄 수 있잖아.
근데 에스엔에스는 내 작품이 아니야.
<laughs>
나를 보여주는 공간이잖아. 그런데 내가 욕심이 있나 봐. 되게 지 있는 그대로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 사진이 그게 안 따라가. 너무 마음에 안 들고 특히 제일 큰 장벽이 뭐냐면 글을 쓰다가 끝나.
요즘 글 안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
<laughs> 이게 바로 세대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만약에 그게 나의 사업과 내 인생에 도움이 된다면 하실 의향은 있으세요?
네.
어, 유의양 무조건 있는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외로워서 못해.
이렇게 적극적이었어?
어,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왜?
치킨 바나나.
어, 나, 어, 나 그거 엊그제 찍었는데. 엊그제 찍었어요. 그거. 치킨 바나나 얘기하는 것도.
아, 이런 거 외로움 타요. 혼자서 못 하는 거.
일단은 누가 그냥 판을 깔아주면은 하기는 하는데 내가 스스로 막 그런 챌린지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아. 매 순간이 챌린지야. 일도 그렇고 협회 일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런 거를 따라하거나 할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만들어 보려고. 그런 거를 해보려고.
그 치킨 바나나 근데 치킨다는 뭐죠?
나니가 개그로 한번.
<laughs> 그건 뭐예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근데 그거 모르면 그렇게 놀랄 일이에요?
언니 알아?
난 알지.
해봐.
일단 안다고 해. 그래야 세대 차이가 안 나.
아, 모르지, 모르지.
몰라.
<laughs>
네. 분이 이십 대 초반일 때의 모습과
네.
네.
지금의 이십 대 초반의 모습의 그 측면들이 좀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몰라, 그때는 난 이십 대 때는 나 살기 바빠가지고 내가 그 세대와 뭐가 다른지 그렇게 특별히 못 느꼈던 것 같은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다르다고 하면은 지금 엠지들은 너무 똑똑해. 자기 커리어도 되게 잘 챙기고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내가 모든 엠지들을 뭐 본 건 아니지만 내가 봤던 엠지들은 좀 그랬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는 요즘 엠지들은 참 열심히 산다.
뷰티 업계 엠지들은 정말 열심히 살아요.
기업계 엠지?
어, 제 생각은 그래요. 제 계통의 엠지들도 진짜 열심히 살고 돈 버는 머리가 이미 새싹부터가 남달라. 나 때는 이거부터 기초부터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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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한다면, 그래서 이게 좀 머리 돈 버는 이 두뇌 회전이 다르달까요?
아,
두뇌 회전이 다르달까요? 요즘 엠지 세대들은?
어,
응.
만약에 뷰티업계 엠지라고 하면은 조금 그거는 의견이 있지.
좀 빨라요. 어,
뷰티업계 엠지들한테는 느끼는 게 조금 달라.
응, 어,
나는 뷰티업계 엠지들한테 조금 아쉬운 점은 하나 있어.
어, 어떤 게 있어요?
음,